현재까지 해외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는 파이코인의 상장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며칠 전부터 바이낸스에서는 파이코인 상장에 대해 자체 찬반 투표가 진행 중이며 현재까지 찬성 비율은 무려 팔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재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파이코인을 상장하게 되면 거래소들은 어떤 이득을 얻게 될까요? 우선 바이낸스와 모든 거래소들은 거래량이 많은 코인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많을수록 늘어나는 수수료 때문이죠. 또한 파이코인은 현재 게이트아이오, 오케이엑스에서 거래량 일 위를 달리고 있죠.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굉장한 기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업비트, 빗썸에서도 상장 가능성이 거론 중이며 국내의 파이코인 홀더들의 숫자를 생각하면 빠른 시일 내에 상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해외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파이코인이 상장된다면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로 이 점 육 달러에서 중장기적으로는 오에서 십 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장된 수치가 아닌